안녕하세요 여러분, 뷰티 블로거 금귤입니다. 오늘은 평소보다 조금 더 특별하게 뷰티하울 영상을 준비해 봤는데요. 제가 직접 구입한 것도 있고 이벤트에 당첨돼서 받은 뷰티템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제 조금씩 날씨가 건조해지고 기온이 떨어져서 그런지 확실히 색조 제품보단 기초 제품을 더 신경 쓰게 되는 것 같아요. 그럼 지금부터 하나씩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첫 번째, 미국 세포라 온라인에서 구입한 HERBIVORE 제품입니다. 정식 제품명은 HERBIVORE Emerald Hemp Seed Deep Moisture Glow Oil이에요. 허비보어에서 나오는 에메랄드 오일은 두 가지가 있는데요. 제가 구입한 버전은 hemp seed 버전입니다. 후기를 보니까 CBD 버전의 에메랄드 오일은 향이 좀 강하다고 하더라고요. 참고로 허비보어는 브랜드 이름에서 볼 수 있듯 전 제품 cruelty free 제품만 판매하는 브랜드입니다. 30ml 용량이라고 하는데 꽤 많아 보이죠? 오일 제품이지만 점성이 거의 없고 묽어서 오일 특유의 묵직한 느낌은 없습니다. 방울방울 떨어지는 모습만 봐도 가벼운 질감인 게 느껴지실 거예요. 얼굴에 바를 땐 딱 두 방울 정도만 발라도 충분하고요. 유난히 건조하거나 각질이 잘 생기는 곳, 관리가 필요한 부위는 충분히 발라주셔도 됩니다. 지성 피부인 제가 써도 산뜻하게 흡수되는 게 너무 좋더라고요. 두 번째는 올리브영 핫딜 찬스로 구입한 라로슈포제 오 떼르말 미스트입니다. 구성도 가격도 너무 괜찮아서 안 살 수가 없었어요. 안개분사 온천수 미스트 유명한 건 다 아시죠? 저는 이 제품을 기초 케어 다 마쳤을 때 뿌리거나 베이스 메이크업 하기 전 단계에 뿌려주는데요. 고르게 분사되는 촉촉한 느낌이 너무 좋아서 자주 구입하는 제품입니다. 보이시죠? 이 잔물방울들. 수분이 늘 부족한 지성 피부인데 이걸 뿌리고 화장하면 확실히 달라요. 다릅니다. 느껴져요. 시트 마스크팩을 할 때 팩 위에 한 번 더 뿌려주면 팩 효과도 훨씬 업그레이드 되더라고요. 다음은 제가 넘나 애정하는 브랜드 피터 토마스 로스에서 나온 Cucumber Hydrogel Eye Patch를 한번 사봤어요. 요즘 여기저기 아이 패치 제품이 인기인데요. 피터 토마스 로스의 마스크팩들도 너무 잘 쓰고 있어서 일부러 여기 제품으로 구입했습니다. 일단 내용물 액체의 증발을 막기 위해 이중캡 구조로 속뚜껑이 하나 더 있고요. 패치를 덜어낼 스파츌라도 두 개나 들어있어요.
제가 직접 해보니까 이걸로 패치를 떠내듯이 꺼내는 게 편하더라고요. 뚜껑을 열면 좌우 30개씩 총 60개의 아이 패치가 들어있습니다. 이 제품은 오이 추출물이 주 성분이지만 피부 진정과 보습 기능을 하는 캐모마일, 그리고 알로에 추출물도 함유되어 있기 때문에 예민하고 약한 눈가의 잔주름과 다크서클, 피곤하고 칙칙해진 피부톤까지 빠르게 관리해줄 수 있는 제품이에요. 붙이는 방향은 넓은 부분이 앞으로 와도 되고 뾰족한 부분이 앞으로 오게끔 붙여도 됩니다. 밀착력이 좋아서 꽤 잘 붙어 있더라고요. 네 번째로 살펴볼 제품은 파우더룸 이벤트에 당첨돼서 받은 클리오 프리즘 에어 섀도우 스파클링입니다. 상자는 어차피 버릴 거긴 하지만 단상자도 그렇고 섀도우 본품 케이스도 디자인이 너무 예뻐요. 무지갯빛, 오로라, 홀로그램, 또 제가 엄청 애정하시는 거 아시죠? 실물갑 인정 인정! 제가 이번에 받은 색상은 23호 피치 코랄과 24호 만다린 코랄 두 가지 색상입니다. 필터 효과 없이 촬영한 영상이라 실제 색감과 거의 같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건 정말 실제로 보셔야 하는 존예보스 영롱영롱 저세상 펄감이랍니다, 여러분. 오늘 마지막으로 보여드릴 뷰티템은 이 녀석입니다. 인크레더블이란 브랜드에서 나온 제품이고요. 100% real jade 원석이 들어있는 크리스탈 볼 롤러 글로스입니다. 그치만 립글로스 질감은 아니고요. Nourishing 오일이 함유된 lip care 에센스 개념으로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입구 쪽 롤러볼도 진짜 옥입니다. 택배 받고 나서 매일 쓰는 중인데 끈적임도 전혀 없고 향도 거의 없는 편이라 가볍게 쓱쓱 바르기 편하더라고요. 자, 이렇게 해서 이번 주에 새로 맞이한 뉴페이스 뷰티템들의 소개가 모두 끝났습니다. 늘 사진으로만 보던 지름샷을 영상으로 살펴보니 또 느낌이 색다르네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가시기 전에 하트 공감 좋아요와 댓글을 남겨주시면 저에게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전 또 새로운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